안녕하세요. 성실한 부동산 대표 엄향숙입니다. 소개할 매물은 인천시 서구 석남동에 위치한 단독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주변 입지입니다. 8차선 왕복도로와 해당 매물과 접하는 30m 도로가 있습니다. 다음은 건물입니다. 전면에는 근린생활시설동이, 안쪽에는 공장동이 있습니다. 근린생활시설동은 3층 건물로 1층부터 3층까지 각 665제곱미터이고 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의 공장동은 3층 건물로 1층부터 3층까지 각 858제곱미터이고 화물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 층마다 도비문이 설치되어 있으며 화물 승강기는 슬라브 구조인 옥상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1층 층고 8m, 2층 층고 6m, 3층 층고 6m입니다. 대지 2596제곱미터이고 매매가는 120억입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임대 매매 매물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매물 관련 문의와 다른 사항 문의는 010-4750-6732로 전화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